네, 우선 그 일반적인 타입의 무선 에어펌프 연결 방법인데요. 자, 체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 중간부터 벌써 공기가 빠지기 시작하잖아요. 네, 이렇게 감을 때 공기가 빠지게 되고요. 뺄 때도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공기가 빠지게 됩니다. 자, 반면에 메이튼 에어펌프 원터치 타입은 바로 체결이 되고요. 뺄 때도 마찬가지로 주입을 했다. 네, 이런 식으로 카센터에서 하는 것처럼 원터치로 에어 손실 거의 없이 체결과 해체가 가능합니다.
Promise that you'll catch me. Promise that you'll catch me. Promise that you'll catch me.
안녕하십니까, Dr. DIY입니다. 예, 오늘 제가 어, 메이튼 에어펌프 제품 리뷰를 한번 해드릴 텐데요. 어, 지금 겨울철로 접어들고 나서 아마 자동차 공기압들 좀 신경 좀 쓰셔야 될 것 같은데, 음, 때마침, 어, 메이튼에서, 어, 에어펌프를 협찬을 해주셔서 제가 오늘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추운 겨울이 됐는데 추운 겨울에, 어, 자동차 공기압이 많이 신경 쓰이실 겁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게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서 영하 뭐 오 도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공기압이 상당히 많이 떨어집니다. 제 차 같은 경우에 제가 가을에 냉간시에, 그러니까 시동이 안 걸고 아침에 삼십칠에다가 맞춰놨는데 며칠 전에 영하 칠 도까지 떨어져서 제가 지금 화면에 띄우겠지만, 어, 영하 칠 도에서 삼십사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공기압이 삼 정도 떨어졌고 아마 영하 십 도 가까이 떨어지면 공기압이 한 사 정도까지 빠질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규정 공기압보다 떨어지게 돼서 타이어가 편마모가 나거나 연비가 떨어지거나 이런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공기압이 떨어지기 때문에 항상 보충을 해 주셔야 되고요. 이제 보통은 이런 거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카센터에서 뭐 엔진오일 갈거나 정비하고 나면은 공기압들을 굉장히 세게 넣어 주십니다. 보통 막 사십 넘게 넣어 주시는데 너무 많이 넣어놓으면 또 차가 통통 튀고 그것도 또 연비도 떨어지고 편마모도 생기고 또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압은 규정 공기압에서 일, 이 정도만 냉간시에 그 정도만 조금 더 넣어주시면은 주행하면 또 올라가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계절마다 요거를 보충을 해주시거나 빼주셔야 되기 때문에 어, 이 에어펌프가 꼭 있으셔야 됩니다. 물론 차에도 있지만 그거는 유선이라서 상당히 사용하기가 불편하고요. 자, 그럴 때 이제 필요한 게 이 무선 에어펌프인데, 메이튼 에어펌프는 기존 제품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메이튼 에어펌프는 자, 박스를 열면 요렇게 별도의 보관함이 들어 있습니다. 보통 저가형들, 어, 이제 중국산들은 보면 이제 본체만 있는 경우가 많은데, 메이튼은 이렇게 선글라스 케이스처럼 하드 케이스 형태로 이렇게 지금 케이스가 돼 있고요. 박스를 열면 본체와, 네, 여기 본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부속품이 들어있는데, 어, 특이한 점이 요 지금 시거잭이 들어있어요. 시거잭이 들어있고, 당연히 이제 무선이니까 무선 충전할 수 있는 C타입 충전기, 그 다음에 펌프에 연결하는 에어선, 연결선, 그리고 보통 많이 들어있는 이제 노즐, 노즐 사 종이 들어있고요. 기존 제품과 가장 큰 차이점인 이 원터치 노즐, 요 원터치 노즐이 들어있어서, 어, 원래는 타이어 공기주입기에 연결을 할 때 요걸 이렇게 돌려서 해야 되는데, 요거 해보시면 알겠지만 돌리고 풀을 때 에어가 상당히 많이 셉니다. 아무리 빨리 돌려도 공기가 좀 새고요. 그리고 이게 쓰다 보면 여기 이제 좀 뻑뻑한 경우가 있는데, 지금 메이튼 거는 요거 자체도 상당히 부드럽네요. 이 방식이 잠그고 풀을 때 에어가 새는데, 메이튼은 이렇게 원터치 타입을 사용을 해서, 어, 바로 손쉽게 연결과 해제를 할 수가 있고요. 에어 손실 거의 없이. 그리고 특이한 점은 요 십이 볼트 잭이 있는데, 요거는 왜 들어있냐, 만약에 쓰다가 배터리 충전하는 걸 깜빡하고 만약에 배터리가 없을 때 유선으로 연결하면 유선 상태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요러한 특이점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어, 기존에 쓰고 있던 제품이 있는데, 어, 제품의 부피를 한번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이 제가 이제 기존에 사용하던 거고요. 오른쪽이 지금, 어, 메이튼 제품인데, 부피를 한번 보시면은, 자, 요 정도로 한 두 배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이렇게 두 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물론 휴대성은 요 작은 제품이 좋은데 어차피 이거 차에 두고 다니는 거라 휴대성은 그, 크게 의미가 없고요. 이 등치가 왜 중요하냐면은 이 본체가 크다는 얘기는 이 안에 들어있는 에어 실린더, 그러니까 피스톤이 용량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공기압을 넣을 때 빠르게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제가, 어, 메이튼 거를 테스트하느라고 넣어봤는데 지금 좀 전에 보였던 기존 제품보다 두 배 이상 빨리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 이 실린더가 크다 보니까 들어가는 속도가 확실히 다릅니다. 제가 이따가 혹시 측정이 가능하면은, 어, 들어가는 시간을 공기압 일 피에스아이 증가시킬 때 몇 초 걸리는지 제가 한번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이튼 에어펌프. 자, 전원을 켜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모드가 나오게 되고요. 자동차 모드, 자전거, 그 다음에 뭐 오토바이나 스쿠터 같은 거, 그다음 공 같은 걸 넣을 수 있고요. 지금은 피에스 단위로 되어 있고, 요거, 아, 피에스 단위로 되어 있고요. 이걸 꼭 누르시면은 킬로파스칼, 킬로그램 퍼 센티미터 제곱, 바, 이렇게 네 가지로 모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두 가지 정도, 바하고 피에스아이 정도만 나오는데 메이튼 에어펌프는 네 가지 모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단위를. 자, 그리고 앞쪽에는 엘이디 후레쉬가 있어서 예, 야간에 사용할 때 상당히 밝게 사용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차 밖으로 나가서 어, 제가 아까 그 원터치가 얼마나 유용한지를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기존의 그 돌리는 타입하고 메이튼 원터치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그 일반적인 타입의 무선 에어펌프 연결 방법인데요. 요렇게 노즐에다가 돌리는 방법으로 요걸 조이게 되는데, 자, 보십시오. 자, 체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 중간부터 벌써 공기가 빠지기 시작하잖아요. 네, 이렇게 감을 때 공기가 빠지게 되고요. 뺄 때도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공기가 빠지게 됩니다. 자, 반면에 메이튼 에어펌프 원터치 타입은 예, 바로 체결이 되고요. 뺄 때도 마찬가지로 주입을 했다. 네, 이런 식으로 카센터에서 하는 것처럼 원터치로 에어 손실 거의 없이 체결과 해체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에어 실린더가 커서, 어, 공기 주입 속도가 빠르다고 했는데 실제로 몇 초가 걸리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메이튼 에어펌프는 영 점 오 단위로 공기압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일 단위로 일 피에스아이로 되는데 지금 메이튼 에어펌프는 영 점 오 피에스아이 단위로까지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재려면 제가 삼십구부터 사십까지 일 피에스아이 올라가는데 몇 초가 되는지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일 피에스아이 올리는데 이십 초 정도 걸렸고요. 이십 초. 제가 부피가 작은 기존 펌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일 올리는데 이십팔 초 정도 걸렸습니다. 아, 두 배 정도까지는 아니고 아까 메이트는 이십 초 정도, 지금 요 작은 펌프는 이십팔 정도, 한 팔 초 정도 더 걸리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메이튼 제품은 실린더가 크기 때문에, 어, 공기 들어가는 시간을 매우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공기압은, 어, 너무 많이 넣어도 안 좋고요. 많이 빠져 있어도 안 좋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차 문을 여시면은 이렇게 공기압이 표시가 돼 있습니다. 본인 타이어에 맞는 사이즈에 공기압이 얼마인지 꼭 확인을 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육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승용차들은 아마 조금 더 낮게 되어 있을 텐데 요 삼십육에서 일이나 이 정도만 냉간시에 맞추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름철에도 냉간시, 겨울철에도 냉간시, 주행하지 않았을 때, 왜냐면 주행하면 또 올라가게 되니까요. 제일 낮을 때 기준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메이튼 에어펌프 리뷰 해봤고요. 어, 다른 또 좋은 제품이 있으면 여러분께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